안녕하세요. 위클리 메이크업의 주인장 김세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첫 영상을 시작으로 앞으로 일주일에 하나씩 새로운 신상 화장품을 소개하는 그런 유튜브 콘텐츠들을 올리게 될 텐데요. 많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오늘 시작하기 앞서서 오늘 채널에 대한 취지를 좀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. 저희 위클리 메이크업은 신상 화장품을 여러분들께 선보이고 또 그 화장품이 내가 사도 될지 제가 먼저 체험해보고 보여드리는 그런 콘텐츠들로 구성이 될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여러분들 그런 얘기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. 화면빨이라고 하죠. 여러 연예인들이나 아나운서들이 방송에 나오면 나올수록 예뻐진다고들 하잖아요. 그래서 뭐 성형한 게 아니냐, 뭘 한 게 아니냐라고들 말씀하시는데 실제로 방송을 오랜 기간 해보면요. 뭐 조명도 중요하겠지만 내 얼굴에 맞는 화장법을 찾아감으로써 어떤 화면빨이 정말 실제로 생기는 경우들이 있더라고요. 저도 오랜 기간 방송을 하면서 제게 맞는 화장을 찾았고요. 화장을 하는 스킬이 늘어가면서 화면에 나오는 얼굴도 조금씩 더 나아져가는 것을 실제로 경험을 했습니다. 네, 앞으로 여러분들이 제 채널을 통해서 신상 화장품과 또 화장 비법 얻어가셨으면 좋겠고요. 또 여러분들이 뭐 궁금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어떤 방송 일상이라든지 또 시험 정보들, 또 소소한 제 일상들까지 보여드리도록 할 테니까요. 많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